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영상은 지난 2년간 H빔 주차타워가 걸어온 혁신과 성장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40분 분량의 영상물 중 핵심적인 30분을 통해 H빔 주차타워가 어떻게 미래 도심 주차 솔루션의 표준이 되어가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1. H빔 주차타워, 왜 필요한가? 급격한 도시화와 차량 증가로 주차 공간 부족은 전 세계적인 문제입니다. 특히 제한된 도심 공간에서 효율적인 주차 솔루션은 필수적입니다. 기존의 콘크리트 주차장이나 평면 주차장은 이미 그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H빔 주차타워가 빛을 발합니다. H빔 주차타워는 고강도 H빔 강철 구조를 기반으로 하여 최소한의 면적에서 최대의 주차 효율을 구현합니다. 이는 단순한 주차 공간의 확장을 넘어 도시의 경관과 기능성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혁신적인 시도입니다. 2. H빔 주차타워의 설계와 기술 혁신. H빔 주차타워의 핵심은 그 설계와 적용된 기술에 있습니다. H빔은 뛰어난 강성과 내하중 능력을 자랑하며 복잡한 응력에도 강해 고층 주차 구조물에 최적화된 소재입니다. 일반적인 I빔보다 넓은 플랜지를 가지고 있어 굽힘 및 비틀림 저항력이 뛰어나며 이는 구조물의 안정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지난 2년간 우리는 H빔 주차타워의 설계에 있어 다양한 기술적 진보를 이루어냈습니다. 특히 경량화와 고강도화를 동시에 달성하며 더 적은 재료로 더 견고한 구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건축 비용 절감은 물론 시공시간 단축에도 크게 기여합니다. 또한 모듈화된 설계는 현장 조립의 용이성을 극대화했습니다. 각 H빔 구조물은 공장에서 정밀하게 제작되어 현장에서는 블록을 쌓듯이 빠르고 정확하게 조립됩니다. 이는 시공 과정에서의 오류를 최소화하고 공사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는 비결입니다.
3. 스마트 주차 시스템의 통합. H빔 주차타워는 단순한 물리적 구조물이 아닙니다. 최첨단 스마트 주차 시스템과의 통합을 통해 사용자에게 unparalleled한 편의성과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자동 입출차 시스템은 운전자가 차량을 주차타워 입구에 놓고 내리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차량을 인식하여 최적의 공간으로 이동, 주차합니다. 출차 시에도 마찬가지로 차량 호출만으로 신속하게 차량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주차 시간을 최소화하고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또한 지능형 센서와 인공지능 기반의 제어 시스템은 주차 타워의 안전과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차량의 크기, 무게, 형태 등을 정밀하게 감지하여 오작동을 방지하며 실시간으로 주차 공간을 최적화합니다. 블라인드 스팟 감지, 장애물 감지 센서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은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제어